안녕하세요. 데일리플루트 365의 BJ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의 제대로 된 음악을 만들기 위한 과정을 얘기하려고 합니다. 사실 이 플루트를 공부하다 보면 플루트 이야기만 해서 제가 데일리플루트 365를 이렇게 여러분들께 전달하기는 어렵겠다라고 싶어서 사실 노래도 가르쳐 드리고 싶었고 뭐 이것저것 하고 싶었는데, 오늘은 바로 악보 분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악보 분석에 대한 이야기는 사실 예전에도 한번 한 적이 있어요. 그런데 이제 정리하는 의미로 여러분들께 좀 더 체계적으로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음악 공부할 때 다 배우는 부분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가 악보를 마주하는 이제 그 느낌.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어떤 음악가가 있습니다. 어떤 음악가가 있으면 그 음악가의 곡 목이 있어요. 네, 곡 제목이 있습니다. 그 제목을 처음에 바라보는 거죠. 네. 뭐 아니면 작곡가를 먼저 보시든가요. 그래서 이게 첫 번째, 두 번째가 되실 거고요. 그 다음에 보셔야 될 것은 빠르기 표시요. 빠르긴 말이 나올 거예요. 빠르긴 말이 무엇인지, 그리고 중간에 빠르긴 말이 어떻게 바뀌는지까지도 체크를 해놓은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 4분의 4박자예요. In 4라고 써놓고요. 중간에 뭐 in 2로 바뀌었어요. 그럼 뭐 4분의 2박자로 바뀌었어요. 그럼 in 2라고 써놓고, in 4는 뭐예요? 한 마디에 1, 2, 3, 4, 1, 2, 3, 4, 그러니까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누구나 봐도 알 수 있게끔 in 4라고 써놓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빠르게 표시를 관찰해서 이 악보를 짜면 이렇게 쭉 봤다. 그러면 이제 할 일이 박자표, 아까 얘기했죠. 4분의 4박자, 4분의 2박자, 뭐 어떤 뭐 이제 변화가 있는 거. 네. 그리고 조성이 뭔지를 파악하는 거예요. 조표가 뭐가 있는지, 그리고 임시표가 뭐가 있는지를 확인을 하시는 겁니다. 그래서 그 과정이 없으면 사실은 이 악보에 대해서 잘 모른다라고 봐도 과언은 아닌 거예요. 그 다음 하셔야 될 건 뭐예요? 이제 처음에 메조 포르테로 시작했지, 메조 피아노로 시작했지, 뭔가 강약 표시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셈여림표에 대해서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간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, 여기다가 색연필 가지고 아니면 형광펜을 가지고 이제 폴테에는 좀 빨간색으로 칠해놓고, 예, 피아노에는 좀 이제 옅은 색으로 이제 형광펜 노란색으로 칠해놓고, 이런 노력이 필요합니다. 그 다음 체크하셔야 될 것은 뭐냐면요, 리듬 체크를 하셔야 돼요. 리듬 체크를 하는데 같은 리듬이 나온다 싶은 부분이 있어요. 여기 어렵겠다 싶은 부분을 미리 체크해 놓는 거예요. 이 부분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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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해 놓는 거예요.
내가 이렇게 바로 했을 때 바로 되지 않을 것 같아. 저 같은 경우 별표 쳐놓습니다. 아니면 동그라미 이렇게 크게 쳐놓든가. 좋은 방법이에요. 그리고 이렇게 해 놓으면 이게 전체적으로 이제 다 끝난 게 아니에요. 실제 불기 이전에 어디까지 한 phrasing인지 찾습니다. 가령 뭐 예를 들면 뭐 애국가가 있다 치십시다. 그러면 애국가의 한 phrasing이 어딘지 아시죠? 네, 그런 걸 체크하는 거예요. 그리고 그거 다음 체크하는 거는 호흡 체크하는 겁니다. 어디에서 호흡해야지? 뭐 예를 들면 동해 물과 백두산 이러지 않잖아요. 동해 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. 그러니까 한 phrasing 안에 호흡을 몇 번 하고 있는지도 체크를 하시고, 그리고 손가락 번호 체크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음악을 접하는 태도가 이 정도 되신 분들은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켜드리면 가사를 넣으세요. 가사를 써놓는 거. 가사 없는데요? 없죠. 없으니까 쓰시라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음악에 대해서 가사를 써놓고, 그러면 나중에 무엇을 파악할 수 있냐면 이 곡의 분위기, 이 곡의 뉘앙스를 파악할 수 있어서 그 뉘앙스를 갖고 연주를 하는 겁니다. 물론 아까 작곡자와 제목에서 벌써 다 해결해버린 분도 있을 수 있어요. 그렇지만 제가 금방 얘기한 거, 지키셔가지고 여러분들 플루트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 플루트를 들고 있는데 플루트 한 번도 안 불었네요. 그런 의미에서 네, 오늘 강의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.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또 내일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